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준수티비의 박입니다. 네, 오늘은 이 폴로를 먹을 건데요. 폴로가 진짜 신기해요. 보세요. 짜잔. 아, 확대가 이거 가능되네요, 여러분들. 확대 폴로 라고 써있네요. 이게 외국 제품이고 폴로 이렇게 써있어요. 이게 앞면이 영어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주려. 자, 오! 오, 씨, 떨어질 뻔했어. <laughs> 자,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네. 자, 나옵니다. 뚜뚜뚜뚜뚜. 안 나오냐, 여러분들? 빨리 나와. 아, 아파. 아이씨, 가루. 왜? 여러분들, 지금 까고 있습니다. 제대로. 근데 안 나오려 해요. 이 문제입니다. 어, 됐다. 됐나? 됐나? 오! 자, 개봉박두. 이렇게입니다. 안 보이시죠? 네, 좀 각도로 높아서 잠시만. 어디 있어, 어디? 어, 너무 가까이 있다. 자, 이렇게 폴로라고 써있습니다. 확대했는데 잘 보이네요. 오, 폴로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였고요. 이게 냄새가 셔요. 매운 거예요. 시원한 거예요, 원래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도넛 모양이네요. 자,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여기까지 폴로 편.